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앤비 슈퍼호스트 삼 년차 공간성장소입니다. 오늘은 뭐 예쁜 숙소를 보여드리고 그런 영상은 아닙니다. 제가 진짜 작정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그 이야기, 진짜 날 것 그대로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동안 무료 상담이랑 디엠으로 정말 지겹도록 물어봤던 질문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에어비앤비 돈은 좀 보세요? 매물 어떻게 찾아요? 바로 그런 질문들, 가장 솔직한 답변 큐 앤 에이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뭐 질질 끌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할게요. 아직 일 편을 안 보신 분들은 제 채널에서 일 편을 먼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죠. 부동산 임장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현장을 직접 발로 뛰며 매물을 찾는 것이에요. 그런데 단순히 돌아다닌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자신감이에요. 너무 초보티가 나면 중개사분들도 쉽게 대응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 리스트를 미리 준비하고 나만의 임장 매뉴얼을 만들어 보는 걸 추천드려요. 또 하나 중요한 관점은 부동산 사장님의 임장도 고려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왜 어떤 중개사분은 에어비앤비용 매물을 잘 안 보여주려고 할까요? 그 이유는 대부분의 경우 중개사분들이 집주인에게 먼저 허락을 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집 에어비앤비 운영 가능한가요? 라고 문의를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많은 에너지와 피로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자신 없는 태도로 매물을 찾으러 왔다면 당연히 보여줄 가능성도 줄게 되겠죠. 사실 임장에 대해서는 드릴 말씀이 정말 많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진행하는 십오 분 무료 상담을 꼭 활용해 보세요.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 남겨두었으니 꼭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 질문이에요. 에어비앤비는 외국인 도시 민박업인데 왜 한국인 리뷰가 있죠? 한국인 받아도 되나요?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행법상 외국인 도시 민박업으로 등록한 사업장은 원칙적으로는 외국인만 숙박 대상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한국인 리뷰가 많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합법적으로 한국인을 받을 수 있는 예외 사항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한옥 체험업이나 일반 숙박업 뭐 이런 것들은 한국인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서울과 부산에서는 특례 제도를 이용하면 일 년에 백팔십 일 동안은 내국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일부 지역에서는 지자체 조례나 행정 해석에 따라 한국인도 받을 수 있도록 유연하게 운영하는 사례도 있어요. 물론 정확한 건 각 구청에 문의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질문 갈게요. 에어비앤비 하면 수익이 얼마나 나나요? 진짜 돈이 되긴 하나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일 호점, 이 호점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정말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관련 정보도 부족했고 직접 몸으로 부딪히고 배워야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노하우가 쌓이면서 지금은 훨씬 수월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 호점 준비를 오픈 중이고요. 가장 궁금하실 수익 이야기. 월 매출 기준으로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 여기서 전기세, 보일러비, 소모품비, 청소비 등 뭐 고정비를 제외하면 한 달의 순수익으로 약 오백만 원 이상이 남게 되는 구조입니다. 물론 이 수치는 운영 방식, 입지, 숙소 퀄리티, 계절 성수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천차만별입니다. 운영을 잘하면 더 나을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삼 호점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전보다 더 잘 준비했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 효율적인 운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수기, 비성수기 차이가 심하다던데 괜찮은 건가요? 정말 많이 나오는 현실적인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수기와 비성수기의 차이는 지역과 숙소에 따라 많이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관광객이 많이 몰리는 지역, 예를 들면 제주도, 강릉, 부산, 해운대 뭐 이런 것들이죠. 성수기, 비성수기 매출 차이가 확실히 존재합니다. 여름, 연휴, 연말 시즌에는 예약이 몰리고 반대로 비성수기에는 확실히 줄어드는 경향이 있죠. 그런데 핫플이라고 불리는 지역, 뭐 예를 들면 홍대, 연남동, 익선동 뭐 이런 유동인구가 꾸준한 지역은 비성수기 개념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주말이나 특정 이벤트, 축제 시즌 이런 것들에 따라서 계속 수요가 분산되기 때문에 일 년 중 고른 수익 구조를 기대할 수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오픈할 숙소의 입지와 타겟 고객층이 어떠한가를 미리 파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숙소 오픈 전 반드시 시장 조사와 입지 분석을 해보셔야 합니다. 수요가 꾸준한 곳인지, 시즌 편차가 큰 곳인지, 경쟁 숙소는 어떤 컨셉인지 뭐 이런 것들이죠. 꼼꼼하게 조사를 해야 돼요. 저도 초기에 이걸 제대로 하지 않았더라면 큰 리스크를 겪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경험을 바탕으로 성수기, 비성수기 모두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언제부터 규제가 완화되었나요? 문체부는 이천이십오 년 올해죠. 시월 십일부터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 업무 처리 지침을 개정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개정된 주요 내용으로는 사용 승인 후 삼십 년 이상 된 주택이라도 건축법, 건축법 관리법상 안정성을 갖추면 등록이 가능하게 된 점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외국어 서비스 평가 기준이 완화되어서 과거에 호스트들이 외국어 구사 능력이 엄밀히 평가되었지만 지금은 통역 앱, 그러니까 파파고나 뭐 구글 번역기 같은 거죠. 그런 거를 뭐 활용해서 소통이 가능하다면은 뭐 오케이, 괜찮다는 뭐 입장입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제 유튜브에도 나와 있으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많죠. 준비 중인 숙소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십오 분 무료 전화 상담을 신청해보세요. 아래 고정 링크, 고정 댓글 링크가 있으니 간단히 신청만 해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일 대일로 궁금한 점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생생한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